대한민국 채권 추심의 혁명가, 채권 추심 실적 및 회수율 일 등, 추심업계 최초 대학 및 금융업계 전문 강사, 여러분들이 못 받고 있는 돈을 확실하게 회수해줄 최고의 선택, 채권 추심 절차와 확실한 방법을 알려주는 대한민국 최초 추심 강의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돈도의 이성훈입니다. 오늘은 전편에 이어서 보증금을 떼이지 않는 방법 이 부를 이어가겠습니다. 돈을 못 받는 사고가 발생하고 추심을 해서 다시 돌려받는 것은 일반인들에게는 생각보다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특히 자신이 평생 모은 돈에 대해 전세 사기를 당하거나 보증금을 못 받는 일이 발생한다고 하면 그야말로 생각하기도 싫은 끔찍한 일인 것이죠. 많은 분들이 전세로 집을 구하면서 전세 대출 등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받는 것이 보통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보증금을 못 받는 일이 발생한다면 자신의 돈은 물론이고 대출 원금에 이자까지 갚아야 되는 참담한 상황이 발생하게 되겠죠. 돈을 떼어서 지금까지의 인생을 도둑맞은 것도 모자라 또 앞으로 수많은 시간 동안 빚을 갚아야 된다고 생각하니 정말 막막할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미연에 방지하는 것이 가장 현명할 것입니다. 자신의 피 같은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 방법 중 가장 확실한 방법은 주택도시보증공사, 즉 HUG 보증보험에 가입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보증보험에 가입한다고 할지라도 모두가 가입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생각보다 까다로운 심사 기준과 절차가 있죠. 그리고 가입을 할 때 잘 알지 못해서 또한 자신의 부주의로 보증보험에 가입을 하고도 보증을 못 받는 일도 생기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HUG, 즉 허그라고 불리는 주택도시 보증공사에서 운영하는 보증보험 가입 절차와 심사 기준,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전세 보증금 반환 보증이란 전세 계약 종료 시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보증금을 반환하지 않을 때 보증을 하는 제도입니다. 그럼 첫 번째 HUG 가입 조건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수도권은 보증금 칠억까지, 그 외의 지역은 오억 이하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신청 기간은 전세 계약 기간의 절반이 경과하기 전까지입니다. 예를 들어 보통 전세 계약 기간이 이 년이라고 하면 일 년 안에 가입을 하셔야겠죠. 세 번째, 가입 대상 주택의 종류는 단독, 다가구, 다중, 연립, 다세대 주택, 노인복지주택, 주거용 오피스텔, 아파트 등입니다. 그냥 쉽게 생각해서 일반적으로 거주하는 대부분의 주택이 가입할 수 있는 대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임대차 계약서상 주거용으로 표시된 것만 계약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십시오. 자, 네 번째는 가입 시 확인사항입니다. 보증보험을 가입하려는 주택에 거주 및 점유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꼭 받으셔야겠죠. 참고로 전입신고는 법적으로 이사를 가고 십사 일 이내에 해야 됩니다. 당연히 미룰 필요가 없겠죠. 이사를 하시면 그 즉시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꼭 받으십시오. 자, 그렇게 해야 대항력과 만약에 있을지도 모를 경매 시에 우선 변제권이 생겨나기 때문이죠. 아시다시피 전세권 설정 등 등기를 하지 않아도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는 것만으로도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이 생기기 때문에 무조건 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전세 보증금과 선순위 채권을 더한 금액이 주택가격 이내여야 합니다. 자, 쉽게 예를 들면 근저당 설정 등 선순위 채권이 삼억 원이 있고 전세 보증금이 삼억 원인데 주택가격이 오억이면 가입이 안 되겠죠. 다섯 번째는 등기부등본 확인사항입니다. 등기부등본상의 소유권에 대한 권리 침해 사항이 없어야 합니다. 쉽게 말해서 경매 신청, 압류 가압류, 가처분, 가등기 등이 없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섯 번째는 근저당 등 선순위 채권이 주택 가격의 육십 퍼센트 이내여야 합니다. 자, 또한 주택의 건물과 토지가 임대인의 소유여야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일곱 번째는 전세 계약서상 확인사항입니다. 보증보험을 가입할 때는 공인중개사를 통해 체결한 전세 계약서라야 가입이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기존 전세 계약을 연장하거나 보증금 등을 변경해서 갱신하는 경우도 정말 많을 것입니다. 자, 그럼 그때는 굳이 공인중개사를 통한 계약서가 아니어도 됩니다. 여덟 번째는 건축물 대장상 위반 건물로 기재되어 있지 않아야 합니다. 이건 아파트를 제외한 모든 주택에 적용이 됩니다. 아홉 번째는 정말 많은 분들이 문의하시는 내용이죠. 보증보험 가입 시 들어가는 비용입니다. 아파트와 주택의 경우 보험료 산정 기준과 금액이 조금씩 다릅니다. 자, 그런데 보통 전세 보증금 삼억 원을 기준으로 하면 연 삼십팔만 사천 원의 비용이 나옵니다. 전세 계약 기간이 이 년이면 이 년치를 완납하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열 번째는 보증보험을 가입을 할 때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임대인, 즉 소유자의 동의가 필요하냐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임대인이 개인인 경우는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임대인이 법인인 경우는 추가 서류가 필요하고 보증보험 완료 후 채권 양도 통지서가 내용증명으로 임대인에게 발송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전세자금 대출을 받은 경우도 가입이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은행 등 대출기관마다 전세자금 대출 상품은 무수하게 많습니다. 전세자금 대출 상품 중 질권 설정이나 양도 설정된 경우는 보증보험 가입이 불가합니다.
자신이 대출받은 은행에 문의를 하시면 되겠죠. 자, 오늘은 빠르게 열 가지 정도의 보증보험 가입 절차와 심사 기준 등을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추가로 궁금해하시는 사항도 있고 또 확실하게 피같은 자신의 전세 보증금을 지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사항에 대해서 추가로 알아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전세 보증금을 절대 사기 당하지 않는 방법에 대한 정보와 영상을 몇 편 더 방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부동산 하락기를 맞아 전세 가격이 빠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매매가와 부동산 경매 매가가율도 동시에 떨어지고 있죠. 현재 시장에는 부동산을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뉴스나 언론에서도 매일같이 나오다시피 고금리에 대출금을 갚지 못한 부동산 경매 물건이 수도 없이 나오고 있죠. 이런 이유에서 앞으로는 더욱더 심각한 상황을 맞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자, 우리가 흔히 빌라왕이라는 말은 있지만 아파트왕이라는 말은 없죠. 그 이유가 그만큼 거래가 없고 시세가 명확하지 않은 신축 빌라를 대상으로 하는 전세 보증금 사기 범죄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사회에 이런 피해자분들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저 돈도 이성훈과 현명하게 대처해 나갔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돈도의 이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